안녕하세요. 오늘은 롱스커트로 편안하고 분위기 있게 즐기는 일상룩 코디 모습 소개할게요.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마린 룩으로 여름에 가장 잘 어울리는데요. 블랙 롱스커트와 코디하고 petite 스카프를 매치하면 세련된 일상룩이 되죠. 저는 화이트 스커트와 코디하고 가디건을 매치해봤어요. 레드 스트라이프와의 매치도 산뜻하죠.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는 여름 미니멀리즘 코디에서 빼놓을 수 없죠. 블랙 롱스커트와 화이트 레터링 티셔츠와 코디하고 샌들을 신어주면 심플한 일상룩이죠. 블랙 프린트 화이트 티셔츠와 워크부츠 코디는 모던하네요. 올 화이트 셋업 코디는 여름철에 가장 돋보이는데요. 무더운 여름에 화이트 코디 그 자체만으로도 청량감을 더해주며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지만 컬러풀한 모자나 핸드백, 샌들 등으로 포인트 코디를 해도 멋스럽죠? 풍성한 실루엣의 화이트 롱스커트에 프린트나 레터링 티셔츠와 코디하고 샌들이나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일상룩 완성인데요. 티셔츠를 스커트 안으로 한쪽만 넣어주면 배도 살짝 가려주며 스타일리시하죠. 스커트의 실루엣과 신발 매치에 따라 스타일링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캉캉 스커트에 심플한 티셔츠를 매치하고 스니커즈를 신어주면 여행룩으로 충분하죠. H라인이나 단아한 스커트에 샌들이나 메리제인 슈즈 매치는 출근 룩으로도 괜찮겠죠? tiered 롱스커트, 일명 캉캉 롱스커트는 이십, 삼십 대들이 feminine한 분위기를 연출할 때 다양하게 코디하는데요. 캉캉 스커트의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인해 중년들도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숏 기장의 top과 함께 코디해보세요. 화이트 롱스커트와 데님 셔츠의 매치는 feminine한 스타일과 캐주얼한 스타일 모두 연출할 수 있는데요. 스타일에 따라 신발도 달라지겠죠. feminine한 스타일에는 메리제인 슈즈나 샌들을, 캐주얼한 스타일에는 스니커즈가 잘 어울리겠죠. 화이트 롱스커트와 loose fit 화이트 티셔츠의 코디는 일상룩은 물론 여행룩으로도 더없이 편안하게 착장할 수 있는 조합인데요. 스니커즈나 샌들, 핸드백, 목걸이 등으로 다양하게 포인트 코디를 할 수도 있죠. 심플하고 편안하지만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땐 화이트 롱스커트와 블랙 니트 티셔츠를 코디하고 고급스러운 미니백과 선글라스, 심플한 샌들을 매치하면 품위 있는 미니멀리즘 일상룩이 완성되는데요. 근사하죠?
풍성한 실루엣의 화이트 롱스커트에 sleeveless top을 매치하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심플한 daily look도 가능하고 세련된 모임 look도 가능하죠. 모던한 파티 look으로도 충분한데요. 가디건 하나만 추가하면 어디든 어울리는 look이죠. 스트라이프 롱스커트는 marine look의 필수템인데요. 화이트 top과의 매치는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죠. 라피아 hat이나 라피아 백을 매치하고 샌들을 신어주면 여름철 marine look 완성이죠. 이번 여름 marine look 시원하게 즐겨보세요. 베이지 롱스커트야말로 일상룩이나 여행룩으로 가장 편안하게 코디할 수 있는데요. 그레이스 가넘처럼 컬러풀한 티셔츠에 스니커즈를 매치해도 멋스럽고 화이트 셔츠나 민소매 top과 코디하고 라피아 백을 매치하면 neutral styling이 되죠. 데님 롱스커트는 사계절 사랑받는 매력적인 아이템인데요. 청청 패션으로 데님 셔츠와 코디하고 벨트를 착용하면 stylish해지죠. 데님 롱스커트의 코디 단짝은 화이트 top인데요. 화이트 티셔츠나 박시한 화이트 셔츠와의 매치는 교복 같은 조합이죠. 고급스런 베스트와 롱스커트의 코디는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데요. 화이트와 베이지의 매치가 고급스러우면서 화사하다면 블랙과 화이트의 매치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럽죠. 여러분들도 올여름 즐겨보세요. 무더운 여름에 vivid한 컬러의 롱스커트와 심플한 top과의 조합은 발랄함을 주는데요. 그린 롱스커트와 스트라이프 top에 ball cap과 화이트 네트백의 매치는 청량감을 준다면 옐로우 롱스커트는 발랄함을, 라벤더 롱스커트는 여성스럽죠. 취향에 따라 다양한 패턴 롱스커트를 즐길 수도 있는데요. 체크 롱스커트나 스트라이프 롱스커트, 다양한 꽃무늬가 프린트된 floral 롱스커트를 심플한 블랙이나 화이트 top과 매치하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죠. 자, 여러분, 올여름 롱스커트 코디로 편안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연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